2차 방정식. 이 2차 방정식은 실근을 가져야 된대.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제. 서로 다른 두 실근이라 그러면 0보다 크다만 돼. 근데 그냥 실근이라 그러면 0이랑 같다도 되지. 중근도 실근이니까. 얘는 허근을 가져야 된대. 판별식이 0보다 작다. 이거 풀면 끝나는 거잖아. 자, 첫 번째 거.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 하자. B-제곱 마이너스 AC, C가 마이너스 2K 더하기 3이 되겠네. 얘는 0보다 크거나 같다를 풀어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 B제곱 9K제곱 마이너스 4AC 얘 K 마이너스 1, 얘는 0보다 작다 이렇게 풀어야 된다고. 자, K제곱 더하기 2K 마이너스 3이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얘는 K 더하기 3이랑 K 마이너스 1이랑 0보다 크거나 같다. 마이너스 3이랑 1이랑 다해. K는 얘 가지고 수직선 한 번에 그리자. 얘는 K가 마이너스 3보다는 작고 K가 1보다는 크다. 자, 얘는 9K제곱 마이너스, 자, 요 안에 요거 어떻게 돼? 2K제곱 마이너스 2K제 4랑 곱하면 마이너스 8K제곱 더하기 8K가 0보다 작다. 자, 계산하자. K제곱 더하기 8K가 0보다 작다가 나오니까 K에 K 더하기 8이 0보다 작다. 0하고 마이너스 8 사이. K는 마이너스 8과 0 사이. 수직선. 마이너스 8이랑 0 사이를 먼저 그리고, 얘는 어떻게 돼? 1보다 크다와 마이너스 3보다 작다 그려지네. 답으로 나오는 건 어디? 마이너스 8에서 마이너스 3 사이. 정수 K의 개수를 구하래. 마이너스 7, 마이너스 6, 마이너스 5, 마이너스 4 이렇게 되겠네. 4개. 됐나?
다섯 개나 라고 여기 답이 돼 있는데.
어디? 아, 이것도 빠졌네. 이거 누가 빠뜨렸어? 여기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아, 그렇네. 마이너스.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마이너스 3.
또 대사갈 뻔했다.
아유, 또 대국민 사과할 뻔했네 또. 자, 실근에 부호해가지고 어떤 2차 방정식의 서로 다른 두 근이 모두 양수가 돼야 되나, 아니면 두 근이 모두 음수가 되냐, 서로 다른 부호의 실근을 가지냐, 크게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뉜다고. 자, 무슨 말이냐면 쟤를 그렸을 때 근이 서로 다른 두 근이 이렇게 양수인 두 근이 되느냐, 또는 여기서 그렸을 때 두 개의 근이 음수가 되느냐. 그 다음 이렇게 그렸더니 하나는 양수, 하나는 음수, 하나는 양수가 되느냐. 이렇게 해서 실근의 부호를 판단하는 게 나와. 알겠지? 자, 일단은 <clears throat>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되지. 서로 다른 두 근이. 어쨌든 근이 두 개가 나와야 되는데 그 두 개의 근이 다 양수냐 이런 걸 묻는 거야. 그러면 두 개를 안 가지면 의미가 없잖아. 판별식은 0보다 커야 돼. 판별식 0보다 커야 돼. 자, 얘도 일단 쓴다. 판별식 0보다 커야 돼. 일단 이렇게 쓸게. 다음, 두 개의 근이 모두 양수라면 이 두 근을 더해도 뭐가 돼? 오케이, 양수. 두 근을 곱하면 뭐가 돼? 양수. 자, 이거 안 봐주면 두 근을 더해서 양수다. 한 개는 양수, 한 개는 음수 되지. 하나가 8이야, 하나가 마이너스 2야. 더하면 양수 되잖아. 그럼 두 개가 다 무조건 양수려 그러면 이렇게 봐줘야 된다고. 두 개가 다 음수여야 돼. 두 근을 더했더니 어떻게 돼? 음수. 근데 두 근을 곱하면 뭐가 돼?
양수.
양수. 자, 한 근은 양수고 한 근은 음수야. 두 근을 더하면 어떻게 돼?
모르.
오케이, 모른다. 된다? 근데 두 근을 곱하면 어떻게 되지?
음수.
음수 되는 건 알아. 얘는 몰라. 근데 모르는데 양수의 절대값이, 양근의 절대값이 음근의 절대값보다 크다라는 문제를 낼 수가 있어, 문제에서. 그러면 두 근을 더하면 0보다 당연히 커. 근데 양수인 근의 절대값이 음수인 근의 절대값보다 어떻게? 작아. 그러면 두 근을 더하면 뭐가 돼? 음수가 돼. 알겠나? 문제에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이렇게 묻는다고. 다 풀다 보면은 그냥 두 근이 다 한 근은 양수고 한 근은 음수다 그냥 대뜸 물으면은 이거는 모르니까 안 구하는 거야. 얘만 풀면 돼. 근데 문제에서 얘기한다고. 양수인 근의 절대값이 음수인 근의 절대값보다 크다라고 물으면 이거 해줘야 된다 이거지. 자, 근데 여기서 한번 봐라. 여기서 한번 볼게. 얘랑 얘는 상관없는데 이 상황을 내가 한번 살펴볼게.
두 개의 근이 부호가 서로 반대야. 그러면 두 근의 곱이 음수잖아. 자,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0이야. 맞나? 자, 이 두 근의 두 근을 구하려고 그러면 우린 뭘 써? 근의 공식 쓰지. 맞지? 근의 공식 쓰지? 자, 근의 공식을 쓰고 하는데 두 근을 곱해서 음수다. 어떤 거? a분의 c가 뭐가 돼? 음수가 된다. 됐나? A분의 c가 음수잖아. 두 근의 곱 a분의 c. 얘의 근을 구하기 위해서 내가 근의 공식을 써볼게. x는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이렇게 돼 있어. A분의 c가 음수라는 거는 a하고 c의 부호가 반대란 소리지. A가 양수면 c는 음수, a가 음수면 c는 양수, 이렇단 소리지. 자, 잘 판단해본다. 요 안에 있는 얘가 누구야?
판별.
판별식 D야. 판별식이 0보다 크다를 봐줘야 된다 했어. 근데 옆길로 가자. B제곱 마이너스 4ac를 살폈어. B제곱 항상 0보다 크나? 제곱했으니까 0보다 크지? 그리고 B가 0이면 0보다 크거나 같을 수 있지? 어쨌든 음수 안 되지? 자, A하고 C는 이 상황에서 부호가 반대라 했어. 음수 맞나? 마이너스 붙었네. B제곱 0보다 크거나 같다 맞지? 마이너스 4ac 0보다 큰 거 맞지? 그럼 얘 항상 0보다 크겠네. 얘가 0보다 크니까. 맞지? 판별식을 써줘봐야 이런 상황에서는 자동으로 0보다 크다고. 이해돼? 안 봐줘도 된다 이거야. 하나가 양수고 하나가 음수면 근이 판별식은 무조건 0보다 커. 안 봐줘도 된다 이거야. 이런 의미 때문에. 이해됐지? 자, 그러면 1번 한번 봐봐. 1번. 아까 설명한 걸 보고 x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k 더하기 5는 0에 서로 다른 두 근이 양수가 돼야 된대. 서로 다른 두 근이 나와야 되니까 판별식 봐야 된다 했어. 첫 번째 판별식 보자. 판별식 어떻게 돼? b-제곱 마이너스 ac. 판별식이 어떻게 돼야 된다고? 0보다 커야 돼. 마이너스 k 마이너스 4가 0보다 크니까 k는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4보다 작다가 나오지. 두 번째, 알파 플러스 베타가 0보다 커야 된다를 해야 돼. 즉 두 근의 합이 0보다 커야 된대. 두 근의 합 a분의 c 마이너스 붙여야지. 0보다 큰 거 맞네 얘는. 2번 됐지? 3번 두 근의 곱도 어떻게 돼야 된대?
0보다 커야 된대. 두 근의 곱 a분의 c k 더하기 5가 0보다 커야 돼. k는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5보다 커야 된대. 두 개 합치면 얘는 k가 마이너스 5보다 커야 된대. 얘는 k가 마이너스 4보다 작아야 된대. 그래서 만족하는 k의 범위는 마이너스 5에서 마이너스 4 사이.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2번 바로 2번. 2번 바로 보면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k 더하기 6은 0. 자, 얘는 두 근이 모두 음수가 돼야 된대. 마찬가지 첫 번째 뭘 봐주자? 판별식 봐주자. b-제곱 마이너스 ac가 요거 이렇게 좀 해주자. 판별식 ac가 0보다 어떻게 된다고? 커야 돼. 맞지? 마이너스 k 마이너스 5가 0보다 커야 되니까 k는 마이너스 5보다 작다. 두 번째, 두 근의 합을 보는 거지. 이렇게 적을게 이제. 두 근의 합 마이너스 a분의 b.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2 났네. 0보다 작네. 둘 다 음수라 했는데. 세 번째, 두 근의 곱을 보는 거지. a분의 c, 즉 k 더하기 6이 두 근의 곱은 어떻게 된다고? 0보다 커야 된다고. K가 마이너스 6보다 크면 된다 이거지. 자, 수직선에서 그러니까 k는 마이너스 6보다 커야 된다 했고 k는 마이너스 5보다 작아야 된다 했네. 답은 마이너스 6에서 5 사이. 두 번째 문제. 3번 x제곱 마이너스 kx. 자, x제곱 마이너스 kx 더하기 k 마이너스 1은 0. 서로 다른 부호의 실근을 가져야 된대. 하나가 양수, 하나가 음수. 판별식 봐줄 필요 있다 했나? 안 봐도 된다 했어. 자동 성립이라 했어. 맞지? 뭐만 봐주면 된다? 두 근의 곱. 맞지? 두 근의 곱만 보면 돼. 두 근의 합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니까. 두 근의 곱 a분의 c k-1이 어떻게 되면 된다고? 0보다 작으면 된다고. K가 1보다만 작으면 된다 이거지. 3번은 요거만 답이지. 알겠어? 얘들아, 여기서 내가 쌤이 2번 풀 때 1번은 서로 다른 두 근이라는 말이 있었잖아. 2번은 서로 다른이라는 말이 없지? 맞지? 서로 다른이 있으면 판별식은 0보다 크다만 하는데 서로 다른은 없잖아. 여기 뭐 해줘야 된다? 아, 같다 이렇게 해줘야지. 저걸 못 봐. 이렇게. 서로 다른이라는 말이 있고 없고 차이가 있는 거야. 알겠지?
자, 그 다음에 3번은 근의 위치가 어디 있는지를 얘기하는 건데 문제를 한번 바로 볼게. 2차 방정식 x제곱 1번 x제곱 마이너스 2kx 더하기 k 더하기 12는 0의 근이 어디 있대? 1보다 큰데 있대. 두 근이 1보다 큰데 있을 때 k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이렇게 얘기를 했네. 아, y축 뭐 안 그래도 되고 그래도 되는데 이렇게 두 근이 있는데 알파, 베타 1보다 큰데 있으니까 한 여기쯤 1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 됐나? 자, 그러면 일단은 얘의 판별식이 어떻게 돼야 돼? 0보다
커요.
크거나 같아야 되지.
네.
맞지? 같아도 되잖아. 자, 첫 번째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서로 다른이란 말이 없잖아. 자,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은 것만 가지고는 그냥 서로 다른, 아예 두 실근만 가질 뿐인 거지 1보다 큰지 작은지 이런 건 아무것도 판단을 못해. 알겠나? 자, 지금 같은 그림이 돼야 돼. 두 번째 1을 넣었을 때 함수값은 양수가 돼야 되는 거지. 자, 그래프 딱 봐봐. 그림 1 넣으니까 0보다 큰 값 가지제. 얘를 fx라 두자. 그러면 f1이 어떻게 돼야 된대? 0보다 커야 된대. 됐나? 자, 1번하고 2번만 봤을 때는 뭐 어떻게 나오는지 또 한번 보자. 이걸 만족하는 또 그림이 있다고. 여기가 알파, 여기가 베타고 여기 1이 있을 수도 있잖아. 그래도 1번, 2번 다 만족하지. 근데 이 그림이 되느냐, 이 그림이 되느냐로 판단을 해야 되잖아. 얘가 되느냐 얘가 되느냐로 판단하는데 이게 답이 돼야 되잖아. 맞지? 자, 두 개 차이는 뭐? 축. 2차 방정식 나타내는 축. 축이 얘는 1보다 왼쪽에 있고 얘는 1보다 오른쪽에 있네. 세 번째, 축의 방정식 마이너스 2a분의 b가 1보다 큰데 있어야 된다고. 오른쪽에 1보다 큰데. 그래야 최종적으로 이 그림이 나오는 거야. 알겠나? 자, 1, 2, 3번 계산한다. 1번 판별식 4분의 d를 쓰면 되겠네. K제곱 마이너스 ac k 더하기 12가 0보다 어떻게 된다고? 크거나 같아야 된다고. K제곱 마이너스 k 마이너스 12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네. k 마이너스 4에 k 플러스 3 되나?
K 플러스 3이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대. 여기서 나오는 애는 K는 마이너스 3보다 작거나 같고 K는 4보다 크거나 같다. 맞지? 요 가에 있어야 되니까. 두 번째 F1 얘를 fx라 했을 때 1 넣으면 어떻게 되나? 1 마이너스 2k 더하기 k 더하기 12야. 이게 0보다 커야 된대. 맞지? 얘들아 F1이 0보다 작으면 어떻게 돼? 0보다 작은 1 여기 있게 되지. 맞지? 이게 1이 0보다 작은 곳이잖아. 그럼 1은 두 근 사이에 있게 되는 거야. 이거 커야 되지? 자, 이거 지우고. 자, 이렇게 계산하자. 마이너스 k 더하기 13이 0보다 커야 되니까 여기서 찾는 거는 k는 어떻게 된다? 13보다 작다. 세 번째, 축의 방정식 마이너스 2a분의 마이너스 2a분의 b가 얼마야? 마이너스 2k가 되겠지. 요게 1보다 커야 된대. K는 1보다 커야 되네. 자, 지금 상황들을 쭉 만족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k는 13보다 작다. K는 1보다 크다. K는 4보다 크거나 같다. K는 4보다 크거나 같다. K는 마이너스 3보다 작거나 같다. 답 어딨어?
44.
그렇지. 세 개가 다 들어간 여기 범위. K는 4보다는 크거나 같고 13보다는 작으면 된다 이거지. 요렇게 K 값의 범위를 판단하는 거야. 두 근이 1보다 크다. 항상 그림으로 생각한다 알겠지? 2번도 바로 한번 보자. 자, 2번은 뭐라 했냐면 두 근 사이에 2가 있을 때, 내가 방금 말하면서 두 근 사이에 들어가는 거 잠깐 설명을 했는데, 방금 말하면서 자, x제곱 마이너스 6 더하기 kx 더하기 k제곱은 0. 자, 그래프를 요렇게 그릴 건데 이 두 근 사이에 뭐가 있어야 된대? 2가 이렇게 있어야 된대. 얘를 fx라 하자. Fx는 x제곱 마이너스 6 더하기 kx 더하기 k제곱이라 했을 때 f2가 어떻게 돼야 돼 얘들아? 0보다 작으면 되겠네. 이렇게. 자, 근데 이것도 얘 봐주기 전에 판별식이 어떻게 돼야 되나?
D는 작거나 크거나 같.
D는 0보다 같다가 들어가야 되나 안 들어가나? 하나 혹시 같다 들어가나 안 들어가나? 얘들아, 같다 들어가면은 중근을 가져. 맞지? 이거 사이에 2가 있을 수 있나?
아니요.
없지? 얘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된다고. 0보다 크다. 이거 두 개 봐주는 거야. 자, 판별식부터 쓸까? 첫 번째, 판별식을 쓰자. 6 더하기 k의 제곱 마이너스 4ac, 얘가 0보다 커야 된대. 36 더하기 12k, 요거 k제곱 요거까지 하면 마이너스 3k제곱이 0보다 크다 된다. 우변으로 이항 3으로 나누면서 이항하자. K제곱 마이너스 4k 마이너스 12가 0보다 작다. 얘는 k 마이너스 6 k 더하기 2가 0보다 작다 나오니까 k는 마이너스 2에서 얼마까지? 6까지. 두 번째 F2 찾을까? F2 계산해보자. F2는 얼마? 4 마이너스 2배의 6 플러스 k 더하기 k제곱. 이게 F2야. 이 F2가 어떻게 돼야 된다고? 0보다 작아야 된다고. K제곱 여기서 마이너스 2k 마이너스 10인데 얘랑 하면 마이너스 8이 0보다 작다. K 마이너스 4 k 더하기 2가 0보다 작다니까 여기서는 k가 마이너스 2에서 4 사이가 되겠네. 마이너스 2에서 6 사이랑 마이너스 2에서 4 사이다. 답은 누구? 요게 공통범위가 되겠네. 최종답. 알겠어?